네, 안녕하세요. 뉴스 읽어주는 여자 아나운서 권혜경입니다. 오늘 날씨가 많이 덥죠. 그래서 시청 앞 여수동에 있는 한 카페를 찾아봤습니다. 이렇게 앞에 유리문도 활짝 열려 있고요. 바람도 살짝 들어오고 그래서 오늘 좀 야외에서 하는 이 기분이 상큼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내일이 주말이죠. 내일 뭐 하실 생각이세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스케줄 아실 텐데 어린이 경제 벼룩시장. 아이가 있는 가정에서는 요즘 뭐 벼룩시장 열린다 하면 다들 이제 난리죠. 왜냐면 여기 가면 득템할 수 있거든요. 자, 시청 광장에서 오후 1시부터 4시까지 어린이 경제 벼룩시장이 열립니다. 사실 아이들은 하루가 다르게 쑥쑥 크잖아요. 그리고 싫증도 잘 내다 보니까 뭐 옷이나 장난감 같은 거 구입 비용이 만만치가 않은데 버리자니 좀 아깝고 또 혼자 크는 아이들은 어디 줄 데도 없고 하나하나 중고거래 이거 좀 귀찮기도 하고 그럴 때 한데 모아서 이렇게 다 팔고 또 구입도 하고 이런 직거래 장터가 열립니다. 자, 미리 700팀, 네, 100팀이 아니라 700팀을 사전 신청을 받았어요. 이분들이 판매자로 나설 거고요. 그래서 나는 판매자로 신청 못했는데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오셔서 일단 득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경제관념도 배울 수 있고 자원 재활용, 또 기부 문화에 참여할 수 있는 어린이 경제 벼룩시장 내일 1시부터 열리니까요. 대신에 내일 날씨가 많이 덥다고 합니다. 자외선 차단제 좀 꼼꼼하게 바르시고 함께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키워드는 아동 친화 도시입니다. 여러분 아동 친화 도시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나요? 만 18세 미만 모든 아동의 의견을 존중하고 아동의 기본 권리가 잘 보장돼 있는 아동이 살기 좋은 도시를 말합니다. 지금 세계 30개국 1300곳에서 유니세프로부터 인증을 받았습니다. 성남시도 인증을 받기 위해서 준비 단계를 차근차근 하고 있고요. 아마 처음 들어보신 분도 많을 텐데 이런 아동 친화 도시가 있다는 걸 시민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다음 주 월요일 27일에 선포식을 가집니다. 시청에서 또 선포식을 가질 예정이니까요. 이 부분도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스포츠라는 거 혹시 아세요? 뭐 <laughs> 저는 솔직히 잘 별로 관심이 없는데 성남에 계신 분들은 좀 관심을 가져야 할 분야이긴 합니다. 왜냐면 성남에 입주한 게임 기업이 한 400개 정도 돼요. 이게 우리나라 전체로 봤을 때는 한 43%가 성남에 입주한 거거든요. 그야말로 성남은 뭐 게임 선도 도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자, 성남시 제1판교 테크노밸리에 e스포츠 전용 경기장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경기도 공모 사업인데 여기에 선정이 되면 100억 원을 우리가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차근차근 준비를 하고 있고요. e스포츠 전용 경기장이 조성되면 아무래도 게임 산업이 더 발전이 되고 관광 활성화도 될 것 같고요. 일자리 창출에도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각적인 효과가 기대가 되니까요. 우리 성남시가 꼭 선정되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 키워드 한번 볼게요. One book, one bag이라고 했어요. 하나의 책을 이제 가방에 넣는다 뭐 이런 의미인데, 우리 연초에 빠지지 않는 계획이 책 읽기잖아요. 근데 뭐 출퇴근하다 보면 바쁘고 도서관 갈 시간도 없고 구입 비용도 좀 만만치가 않고 그런 걸 다 고려해서 지하철역에서 책을 빌려드립니다. 첫째, 셋째 월요일 오전 7시 30분부터 1시간 동안 어디서 하냐면요. 일단은 한 군데에서 시작을 해요. 지하철 8호선 단대 오거리 역사에 부스를 차려놓고 베스트셀러만 모아서 시민 여러분에게 책을 빌려드립니다. 대여 기간은 2주일이에요. 그래서 2주 후에 다시 또 열리면 그때 반납하고 다시 책 빌리고 이걸 계속 반복할 수가 있는 거죠. 뭐 하루에 잠깐 책 읽기, 지하철역에서 지하철 타고 가면서 30분 정도? 당장은 별거 아니라도 이게 한 달, 두 달, 한 권, 두 권 쌓이면 엄청날 것 같습니다. 단대 오거리에서 지하철 타시는 분들은 꼭 한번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대여일은 6월 3일 월요일입니다. 7시 30분부터 1시간 진행되니까요. 여러분 책 꼭 빌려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수동에 있는 카페에서 인사를 드렸는데요. 지금 제가 이제 반소매 옷을 입었잖아요. 굉장히 얇은 여름 옷인데 이걸 입어도 이게 저절로 막 이렇게 부채질이 돼요. 날씨가 더운데 내일은 더 덥다고 합니다. 좀 즐겁게 보내시고요. 좀 덥다고 짜증내지 마시고 더 이 더위를 좀 활용할 수 있는 기분 좋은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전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